자, 기출문제 1번. 자, struct 해가지고 이름 있는 거 보니까 뭐예요? 우리 마지막에 배웠던 구조체죠, 구조체. 자, 구조체 정의를 했는데 이름은 good이라는 구조체를 지금 정의를 한 거고 그 안에는 지금 name이라는 애하고 age, 나이랑 이름을 저장할 수 있는 지금 틀이 있는 건 거죠. 자, 이렇게 저장을 지금 해놓은 거고. 자, 시작은 언제나 메인 함수. 자, 그래서 봤더니 값을 지금 초기화를 시킨 거죠. 이렇게 초기 값으로 이렇게 정의를 다 해놓은 거고 지금 뭐 해놓은 거예요? 구조체 포인터 변수 p를 선언을 한 거죠. 얘가 이렇게 붙어 있다라고 봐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붙어 있다라고 보는 게 좀 빠르겠죠? 구조체 변수 p를 선언을 해서 자, 지금 그 p라는 공간에 뭘 집어넣는 겁니까? 구조체 주소 s. 자, 얘가 왜 주소예요? 그걸 아셔야죠. 우리 배열 만들 때도 여기 뭐가 생기죠? 공간만 생기나요? 아니잖아요. 주소를 담는 포인터 변수가 생기고 걔는 제일 앞에 있는 주소를 초기값으로 갖고 태어난다 라고 했죠. 자, 그 주소가 이제 어디로 들어가게 된 거예요? 요 P에 대입이 된 거죠. 자, 그리고 그 구조체 변수가 지금 1이 증가가 된 거죠. 이거 우리 어제 배웠던 연산자 1씩 증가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를 확인을 해봤어요. 뭐래요? 포인터 변수 P가 가리키는 구조체에 name을 출력을 하래요. 자, 원래 기존에는 이쪽이었죠. 0번째 주소가 들어가는 거니까. 자, 근데 얘가 P 뿔뿔 했잖아요. 한 칸 옆으로 이동을 시킨 거죠? 증가를 시켰잖아요. 그럼 어디로 가요? 여기로 가겠죠. 자, 그러니까 뭐가 출력이 돼요? 요 name 이 출력이 되는 거고 name에서 리가 출력이 되고, 자, 그 다음에 age 뭐예요? 38. 자, 그래서 정답은 뭐예요? 해보면 리 38 이렇게 출력이 돼야 되는 게 맞죠. 그리고 이거 가끔 가다가 요 지금 줄바꿈 문자 포함되어 있으면은 요 줄바꿈 한 다음에 작성을 해야 돼요. 근데 요거 일렬로 작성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냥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러면 또 감점 요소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자세히 잘 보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 문제 이어서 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자, 주소를 담을 수 있는 배열을 지금 만든 거죠. 얘가 지금 자료형을 보면은 이렇게 생긴 건 거잖아요. 요 앞에가 자료형이고 여기가 배열 이름, 그리고 여기가 공간 개수인 거잖아요. 만들 개수. 우리가 기존에 이렇게 만들면은 정수 담을 수 있는 공간 3개 만들어서 걔 이름 ARR로 만들겠다 이건 거고, 얘는 그 원본 데이터가 정수인 거에 주소를 3개 담을 수 있는 공간 만들어서 걔 이름을 ARR로 하겠다 라는 거죠. 그럼 얘는 주소 담을 수 있는 공간이 3개가 생겨난 건 거고, 그 공간에 A의 주소 하나 담고 B의 주소 담고 C의 주소 담은 거죠. 쉽게 말하면. 자, 얘를 그림으로 펼쳤을 때 ARR 0번째, 1번째, 2번째 이 공간 3개가 태어난 건 거고, 네 번째 줄에서. 자, 그리고 그 공간 안에는 지금 뭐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는 A의 주소, 얘는 B의 주소, 얘는 C의 주소. 자, 그리고 각각 A, B, C 이런 변수들이 만들어져 있고, 지금 5번째 줄에서 각각 12, A에는, 그리고 B에는 24, C에는 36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자, 이 문제를 보면은 ARR 1번이 가리키는 거를 찾아가라. ARR 1번이 갖고 있는 그 주소를 찾아가라 라는 거잖아요. 자, ARR 1번이 지금 갖고 있는 게 뭐예요? B의 주소죠. B의 주소를 찾아가라 라고 했으니까 무슨 값이 나와요? 24가 나오는 거죠. 자, ARR 1번이 지금 뭐랑 똑같아요? B의 주소랑 똑같은 거잖아요. 자, 그럼 얘를 이렇게 작성할 수도 있는 거고, 자, 이거 두 개 같이 붙어 있으면은 상쇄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B의 주소를 알아내서 찾아가는 거랑 B를 찾아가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결국 B 값은 24. 자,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요 ARR이 뭐예요? 요 배열의 이름인 거잖아요. 자, 배열은 만들어질 때 뭐를 같이 갖고 태어나요? ARR의 0번째의 주소를 갖고 있는 포인터 변수를 갖고 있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은 요 ARR은 뭐랑 똑같은 거예요? ARR 0번째의 주소랑 똑같은 거죠. 쉽게 말하면.
얘랑 똑같은 거예요. 그쵸? 자, 이거 두 개 붙어 있으면은 상쇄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주소를 알아내서 찾아간다라고 한 거니까. 그럼 이거 뭐 돼요? 없어지겠죠? 자, 그러면 아까 전에 본 거랑 좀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나요? 자, ARR 0번째 뭐예요? A의 주소죠. 자, 그러면은 얘를 뭘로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어? 이거 봤더니 A의 주소를 알아내서 찾아가겠다 라는 거잖아요. 어? 그거 뭐예요? 이거 상쇄되면 A랑 똑같은 거죠? 자, 그럼 얘는 뭐랑 똑같아요? 12랑 똑같은 거죠? 즉 24 더하기 12 더하기 1 해보면은 정답은 37이죠. 그래서 확인을 해보면 37 나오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 자, 이 문제를 보게 되면은 지금 뭐예요? 배열을 지금 만든 거죠. 정수를 담을 수 있는 배열 공간 3개를 만들어서 그 이름을 ARY라고 지금 지정을 해놓은 거고, 얘도 지금 정수 담을 수 있는 공간 하나 만들어서 그 값을 0으로 지금 초기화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어떻게 해놨어요? 얘 지금 잘못됐죠? 이렇게 돼 있어야지 맞는 거죠? 그래야지 지금 얘네들 주소인 거잖아요. 그쵸? 아닌가요? 잠깐만, 이렇게도 답이 나오나? 안 되는 게 맞네요. 그쵸? 이게 답이죠. 자, 제가 잘못 봤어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ARY가 뭐예요? 지금 얘 배열 만들게 되면은 주소를 담은 포인터가 생기잖아요. 그쵸? 얘는 세 개의 공간뿐만 아니라 얘의 이름을 갖고 있는 포인터 변수도 생기고, 걔는 ARY의 0번째 주소를 갖고 있는 애죠. 그 ARY의 0번째 주소를 찾아가서 거기에 1이라는 값을 집어넣어놨어요. 여기까지는 이해되실까요? 자, 그리고 얘는 ARY의 1번 공간에 가서 그 값을 ARY의 0번째, 얘 뭐죠? 지금 요만큼이 1인 거죠. 1 더하기 2 하면은 3 되는 거고, 자, 3이 요 첫 번째 공간에 1번 공간에 담기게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공간에는 세 번째 공간이고 인덱스 번호 2번인 그 공간엔 요 요 값 지금 현재 1. 1 더하기 3을 하면 얼마죠? 4죠. 자, 그래서 여기는 3, 여기는 4가 되고, 자, 어떻게 해주는 거예요? 반복문을 돌려가지고 0번째, 1번째, 2번째 요소에 있는 것들을 다 S라는 공간에 넣어주는 거죠. 다 더하라는 건 거잖아요. 0번, 1번, 2번을. 자, 그러면은 1 더하기 3 더하기 4 하면 8이 되죠. 그래서 S 안에는 8이 들어가게 되고 여기서 정수 출력을 하게 되면은 8이 출력이 됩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지금 어떤 건 거죠? 함수죠, 얘네들은. 자, 메인부터 시작을 하니까. 근데 이 함수 요 위에 이렇게 만들어진 이유 뭐예요? 항상 메인부터 시작을 하는데 위에서부터 만들어진 애가 있으면은 얘가 인식을 하는데 밑에만 이렇게 만들어지면은 모르잖아요. 컴퓨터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실행이 되니까. 그래서 얘가 맨 윗줄에서 말을 해주는 거죠. 밑에 이 함수 있으니까 뭐 말하게 되면은 요 밑에 가서 찾아봐 라는 걸로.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res res라는 변수를 만들어서 어떻게 해놓은 거예요? 요 mp라는 함수 호출을 한 거죠. 어떤 값을 실어서? 2하고 10하고. 요 베이스라는 변수에는 2라는 값이 들어가게 될 거고 요 exp에는 10이 들어가게 되겠죠. 여기서 2, 10을 보냈으니까 각각. 그럼 요 함수 봤더니 뭐예요? I 0부터 9까지 요 res 10번 반복하겠다라는 거죠. 요 문장을. 자, 그럼 뭐예요? 즉 2를 10번 곱하라는 뜻인 거잖아요. 그쵸? 왜 그런지 이해되시나요? 자, 요 베이스 얼마예요? 2죠. 그리고 얘는 10이에요. 자, 얘가 0부터 9까지 반복을 합니다. 왜? 얘가 10이니까. 자, 그래서 10번 반복을 한다라는 건 뭐예요? 요 res가 뭐였어요? 1이었죠. 1 곱하기 2 하고 그러면은 여기 안에 2가 들어가게 될 거고 2 곱하기 2 하고 그 값이 들어가게 될 거고, 즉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를 10번 곱하면은 되는 거죠. 자, 그 값이 요 res 안에 들어가게 될 거고 그걸 반환을 해주고 그 값이 요 안에 들어가게 될 거예요. 자, 그럼 2를 10번 곱하면 얼마죠?
1024.
1024죠. 자, 그래서 그걸 출력을 하게 되면 뭐가 나와요? 1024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정답은 1024. 자, C언어 문제 해가지고 여기 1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저거는 뭐죠? 얘 지금 정적 배열 만든 거죠? 요거 결국에는 우리 define 아까 전에 썼을 때 이게 뭐였어요? 사이즈를 그냥 5라고 생각을 하겠다 라고 한 거였잖아요. 즉 여기 ARR에는 요 5가 작성된 거랑 똑같은 거죠. 정수 담을 수 있는 공간 5개 만들어서 그 공간에 75, 100, 95, 50, 85를 각각 넣겠으며 변수 3개를 선언을 하여서 지금 요 반복문을 돌리겠다라는 거잖아요. 얼만큼 돌리겠다라는 거예요? 1부터 5까지, 즉 1, 2, 3, 4 돌리겠다라는 거고 얘는 0부터 몇 가지? 요 i 계속 돌아가는 것만큼 이제 변경되면서 하는 거죠. 우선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건 요 메인 함수 안쪽인 거니까 자, 요 묶음을 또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ARR이라는 배열에 75, 100, 95, 50, 85. 자, 사실 정보처리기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요거 그냥 요거 지금 세 줄 있죠? 바꾼다라는 거. 우리 swap하는 거 어제 배웠잖아요. 두 개의 값을 변경하는 방법. 이걸 보고 나서 딱 요 조건만 확인한 다음에 요 앞에 있는 게 뒤에 있는 것보다 클 경우에 변경을 하겠다 라는 거는 작은 것들을 앞에 이제 놓겠다라는 거잖아요. 이것만 보고 오름차순인 걸 확인을 하고 그냥 바로 띡 넘어가시는 분들도 있고 그게 아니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뭐예요? 얘처럼 이중 반복문을 하나씩 풀어봐야겠죠. 자, 처음에 하면은 요 i에는 1, 요 사이즈에는 5, 여기에는 0, 그 다음에 여기에는 4 빼기 i니까 1 이렇게 되겠죠. 자, 요거 무슨 정렬이에요? 버블 정렬이죠. 자, 이렇게 해서 계속 계속 뭐 변경을 하다 보면 뭐만 나와요? 앞에 작은 애들이 몰리니까 50, 75, 85, 95, 100 요 순서대로 정렬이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 확인해 보면 50, 75, 85, 95, 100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죠. 자, 얘와 이제 동일하게 만약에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하시면은 사실 참고하기 좋은 자료가 있어요. 어떤 분이 블로그에다 잘 정리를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그 링크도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보시면은 정렬하는 순서가 다 나와 있으니까 다 확인해 보실 수 있거든요. 자, 다음 문제를 보게 되면 자, 얘 어떤 문이죠? Switch case 문이죠. 자, 얘는 뭐였어요? 우리 if문하고 동일한데 얘는 각각의 케이스를 다 나눠 놓은 거다 라고 했었고, 요 스위치 안에 들어와 있는 이 숫자와 케이스 숫자 같은 걸 찾아서 그쪽으로 찾아간다라고 했죠. 자, 지금 보면 i는 3, k는 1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요 안에 몇이 들어가요? 3이 들어가죠. 자, 그러면은 어디로 찾아가죠? 여기로 찾아가죠. 자, k가 현재 1인데 얘를 뭘로 바꾼 거예요? 0으로 바꾼 거죠. 현재 k는 0이고, 자, 원래 여기 이제 브레이크가 딱 있었으면은 요 3번 케이스만 딱 실행을 하고 끝나야 되죠. 자, 근데 지금 브레이크 있나요? 없죠. 자, 그러니까 어디까지 실행을 해요? 브레이크 만날 때까지 실행을 하거나 아니면 모든 조건에 대해서, 모든 케이스들에 대해서 다 실행을 하겠죠. 자, 다만 실행이 위에서부터 이렇게 위에 없는 것들까지 다 실행을 하진 않고 본인 그 케이스 찾아간 거부터 밑에까지 실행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가 4였다 이러면은 여기서부터 끝까지 실행을 하는 거예요. 브레이크가 없다라고 했을 때. 만약 브레이크가 중간에 5에 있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까지만 실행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k는 0 하고 k에 3을 더해서 넣으면 k는 현재 3이 되는 거고, 거기서 3에서 뭘 뺀 거예요? 10을 뺀 거죠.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7이 되는 거고, 그 마이너스 7을 빼기 빼기 하나 더 뺀 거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8이죠. 자, 문제 3번. 자, 얘를 봤더니 현재 i는 0이고 k는 0이에요. 자, i 0보다 아, 0이 10보다 작거나 같을 경우 계속 반복문을 돌리는 거죠. 자, 현재 지금 참이죠? 0은 10보다 작거나 같다. 자, i를 하나 증가시켰어요. 현재 i는 0에서 1로 하나 증가가 된 거고. 자, 뭐예요? k 곱하기 는 i 이거 해놓은 거. 이거 복합대입 연산자 풀었으면 뭐죠?
요거랑 똑같은 거죠. 지금 요거랑 얘랑 얘랑 똑같은 거잖아요. 이렇게 두 번 쓰는 게 마음에 안 드니까 이렇게 복합대입 연산자 사용해서 쓰는 거고. 자, 그래서 보면은 i 1인데 1에다가 뭘 곱한 거예요? k 0이죠. 그럼 뭐 나와요? 0 나오죠. 어떤 수에다가 0을 곱하면 무조건 0만 나오잖아요. 그게 뭐 10번이든 11번이든 계속 i가 변한다라고 해도 k가 0이니까 항상 0만 요 k 안에 들어가게 될 거예요. 즉 출력을 하게 되면 뭐가 나와요? 0이 나오겠죠. 뭘 곱해도 0이니까. 자, 4번. 얘는 이제 함수를 사용을 하는 문제네요. 자, 얘 우리 메인이 시작점인 거잖아요. 위에 볼 필요도 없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보면 되죠. 자, 출력을 한대요. 뭘 출력을 해요? 정수를 출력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고, 어떤 정수? R100을 호출한 그걸 출력을 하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R100을 찾아갔어요. 자, 그랬더니 뭘 리턴을 해줬어요? 200에다가 R10을 호출한 결과를 더해서 리턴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아, R10 호출했네 이러고서는 R10 찾아가고 얘 봤더니 30에다가 R1을 더하래요. R1 찾아가야죠. 그래서 얘 뭐예요? 4인 거죠. 자, 그래서 30 더하기 4 한 결과를 이쪽에다 갖다 줄 거고, 그러면은 얘는 34가 될 거예요. 자, 200에다가 34를 더해서 이쪽에다가 리턴 반환해 주는 거니까 정답은 234죠. 자, 5번. 얘가 난이도가 조금 있는 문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현재 지금 요 서식 지정자를 확인을 잘 해야 되죠. 자, %s는 뭐죠? 문자 열을 출력을 하는 거고, %c는 단일 문자 하나를 출력을 하는 거죠. 자, P 뭐예요? 여기잖아요, 여기. P가 갖고 있는 거 여기 맨 앞에 있는 요 주소를 갖고 있겠죠. 걔로부터 문자 열을 출력을 해달라고 했으니까 뭐가 나오는 거예요? 코리아가 나오겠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출력을 하는 거니까 코리아 출력이 될 거고, 자, 현재 P는 요 0번째 요 주소만인 건데 여기서 플러스 3을 했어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하나, 둘, 셋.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겠죠. 여기서부터 문자 열을 출력을 한다라고 했으니까 뭐가 출력이 돼야 되는 게 맞아요? 2A가 출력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주소가 아니라 뭐예요? 그 주소를 찾아간 값인 거죠. 자, P가 갖고 있는 거를 찾아갔어요. P는 0번째 주소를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쵸? 자, 거기서 하나 찾아가면 단일 문자잖아요. 요거 %C는. 그럼 뭐 나와요? K가 출력이 돼야 되는 게 맞죠. 자, P는 현재 뭐예요? 0번째. 여기 맨 앞에 있는 요 주소죠. 자, 여기다가 3을 더했어요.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여기죠, 여기. 요 위치. 요 위치를 찾아갔어요. 자, 그럼 뭐예요? 2죠. 자, 그래서 확인해 보면은 2 이렇게 나오는 거고. 자, 얘는 얘랑 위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건가요? 아니죠. 얘는 괄호가 없잖아요. 자, 우선 P를 찾아가래요. 자, 그럼 뭐예요? K죠. 자, 우리 P를 찾아갔을 때 K 나왔었잖아요. 자, 거기다가 2를 더하래요. 자, 우리 얘 K는 문자고 얘는 숫자인데 어떻게 돼요? K2라고 쓰면 되나요? 이렇게 하시는데 아니죠. 자, 우리 문자는 사실 뭐예요? 숫자죠. 자, 그래서 우리가 배운 게 뭐였어요? 아스키 코드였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 자, 현재 K 75죠. 숫자로 따지면은 우리가 문자로 75를 출력을 하면 K가 나오고 숫자로 출력을 하면 75가 나오는 거잖아요. 75에 대해서. 자, 여기다가 2를 더한대요. 1, 2. 자, 그러면은 뭐가 출력이 돼야 되는 게 맞아요? 77이 출력이 되는 게 맞는데, 자, 얘 봤더니 뭐래요? 서식지전자? %D면은 정수니까 77인 거고 %C면 단일 문자로 출력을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은 뭐가 되는 게 맞죠? K에서 2 더한 M이 되는 게 맞죠? 자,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